형, 트렁크 한번 열어보자. SUV면은 짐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
야, 나와. 나와. 아, 형들이 여기서 왜 나와?
와, 이거 생각보다 진짜 넓네요. SUV 치고도 넓은데 이거 캠핑 장비도 다 들어가겠어요.
야, <laughs> 야, 이 정도면 골프백이 3개에다가 유모차까지도 들어가겠는데?
이게 총 공간이 688리터라고 하더라고요.
야, 그 정도면 뭐 냉장고 아니야, 냉장고? 어?
육각수 냉장고가 만들어드립니다.
와, 이 영국차 치고 너무 럭셔리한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니, 스웨이드야, 알칸타라야?
형, 알칸테라겠죠.
카본 파이버다.